Tell me I'm wrong, tell me I'm right, is something striking. Every time you said it out, my heart stops beating. Like two clouds in the sky, we collide and slowly, chest to chest, you are mine, only forever. Don't you try to hide it, we're so alike, babe. You're a blessing found in paradise. Wanna scream out loud, girl, the nature's watching. You're a blessing found in paradise.
나왔어요.
이번에 가방을 선물 받았는데요. 포켓도 이렇게 많고 지퍼 여는 부분도 너무 부드럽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진짜 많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키티 인형까지.
끝난 건가? 와. 여러분, 대만에 도착했어요. 일단 저는 버스 타러 가려고 합니다. 저는 바로 타이중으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 여기가 바로 버스 티켓 매표소입니다. 여기 이 버스? 여기 티켓 사러 왔어요. 台中车站票有吗? 11시 5분 차 가격은 320달러고 요 13번으로 와서 요 1623번 요 버스 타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 2층 버스이고 짐을 여기다가 실으면 되고요. 안에 화장실도 있다고 하거든요. 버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충전기가 있습니다. 请问一下，这个公车里有厕所吗？
那里啊。
啊，那边啊。
去去去。
와, 와, 여러분 이게 화장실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우와, 아, 우와, 여기가 화장실이네요. 버스 안에 이런 화장실이 있구나. 와, 너무 신기해. 여기 타이중车站에 내렸습니다. 전 이제 호텔에 체크인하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근처거든요. 타이중 너무 좋아.
여기가 타이중 그거 火车站인가 봐. 아닌가? 여기가 타이중 火车站 맞나요? 기차역이 왜 이렇게 예뻐요? 타이중 기차역. 너무 예쁘잖아. 请问一下，这个是台中火车站吗？
对，它是旧的，这是旧的，啊，新的在那边。
啊？嗯？旧的？啊，新的那边，那个不是这个，
那个火车站啊？
高速啊，不是啊，那么这个不营业吗？
哦，不是不是，你看，因为应该是这样子，我不晓得，因为我不是这边的人啊，对，台湾人啊，我不是台中人啊。
啊，你是台湾人吗？啊啊啊啊啊！ <laughs> 再见。
对对啊。
저게 신기차역이라고 하네요. 저쪽에 보시면 타이중车站 적혀 있거든요. 새로 생긴 기차역이라고 합니다. 제가 묵는 호텔 발견했습니다. 호텔 찾았어요. 딱 여기 기차역이랑 가까워서 이렇게 움직이기가 편해요. 여기야. 찬스 호텔입니다. 你好。
Do you have booking?
Yes. 那么3点能去房间吗？
对，三点，3点可以。
啊，但是30分钟，哦，30 分钟。
这个是这个，这个是日本，这个1点半，
那么30分钟以后我再来这里吗？
就3点以前，3点来就可以了。
호텔 체크인을 했고요. 일단 짐만 놔두고 지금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 근처에 미슐랭 맛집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볼까 하거든요. 고고고! 아까 버스에서 봤던 강이다. 너무 이쁘다. 찾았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비 와요. 진짜 대만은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양우산 하나는 꼭 들고 다녀야 되는 것 같아요. 원래 거기 미슐랭 맛집 가려고 했는데 1시 40분이 last order라 그래가지고 늦게 가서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다른 맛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이면 맛집 있잖아요. 거기 가려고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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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쪽이야. 찾았어요.
Oh my gosh!
여기 도착했습니다. 이면 건면이랑 요거 어묵탕 주문하겠습니다. 여러분, 밥 나왔습니다. 요게 이면이고요. 건면이고 요거는 어묵탕입니다. 육수는 약간 맑은 느낌이고요. 여기에 뭐 무시도 들어있고 이렇게 어묵도 들어있습니다. 이면은 이렇게
오잉?
약간 짜장면 맛이 나요. 맛있긴 한데 왜 이렇게 싱겁지?
시원하고 또 참기름이 들어간 약간 그런 고소한 맛도 나고 어묵도 진짜 맛있어요.
얌얌 good.
이게 양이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1인당 2개 정도 추천드려요. 너무 맛있다. 자, 이제 밀크티 마시러 가보죠. 이 집입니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바로 바로 알아차렸어요.
你好，
안녕. 最有名的
豆浆加红茶，一杯，好，35，来前面结账。
最有名的多少钱？35。두유 홍차 제일 유명한 메뉴 시켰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대박. 두유랑 홍차랑 섞은 건데 와, 일반 밀크티랑은 완전히 다른 맛이에요. 그 콩향이 되게 강하게 나서 되게 고소하게 느껴져요. 일로 가는 게 맞나? 미치겠다. 이 건물 뭔데 이렇게 예뻐? 은행이었어. 이놈의 비는 언제 그치냐고.
Please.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깨끗하다. 사이즈는 굉장히 아담하네요. 침대 큰 거 하나 있고, 이렇게 테이블 있고, 미니 냉장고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오, 깔끔하고 좋은데요? 여기가 1박에 3만원 정도 했거든요. 진짜 가성비 좋죠? 여기 샤워젤이랑 샴푸가 안에 있기는 있구나. 모자랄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오늘 이렇게 입었는데 어떤가요? 예쁜가요? 오늘 제가 되게 외국인처럼 보이나 봐요. 오늘 대한항공 타고 왔는데 직원분들께서 계속 저한테 영어로 말을 거시는 거예요. 그분들이 저를 일본인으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권을 확인하면은 바로 한국 사람인 거 알잖아요. 여권 표지 보시고 아차 싶으셨는지 바로 한국어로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아무튼 좀 쉬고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못 나가겠어.
A few moments later.
호텔에서 나왔는데 아직도 비 와요. 이제 버스를 타고 심계신촌으로 가보겠습니다. 길을 몰라서 주변 분들한테 길 물어보면서 가고 있어요.
신계신촌 가봅시다. 귀여운 신호등 오랜만이에요. 버스에서 내렸어요. 한 10분이면 오더라고요. 근데 아까 하차벨 잘못 눌러가지고 너무 죄송한 거예요. 나 혼자 여행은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저런 실수를 많이 하게 되네요. 다 와갑니다. 아, 행복하다. 오, 심계신촌 적혀있어. 여기가 심계신촌입니다. 약간 아기자기한 소품샵 같은 거 많고 이렇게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 되게 귀여운 곳이구나. 노래 뭐야 뭐야, 너무 듣기 좋잖아. 너무 귀엽다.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아, 여기는 소품샵인 것 같아요. 밀크티 가방 귀여운 거 있으면 사야겠어요. 이게 밀크티 가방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딱 걸고 다니면 편할 것 같아요. 소심해서 못 물어보겠어. 아, 너무 소심하단 말이야. 이거 되게 실용적인 것 같은데 이게 옆에 빨대 꽂을 수 있으니까 좋다.
青春的宝藏，你们的
이거 좀 귀여운데? 这个多少钱？
390。
390。 아, 여기 버스킹 하나 봐.
爱如文化，三样故事终于都是了收藏，还有你的眼光。
안녕. 여기 심계신촌이 생각보다 되게 조그만하네요. 진짜 대만스러운 곳이다. 여기 구경 왔어요. 이게 밀크티 백인가? 이건 뭐지? 타임캡슐 drawer. 아, 여기 엽서를 사가지고 써서 여기다가 넣나 봐요. 이렇게 다들 뭔가 적고 계시거든요. 완전 아기자기하죠? 너무 예쁘잖아. 올라가 봐야지. 와, 여기 2층 꼭 올라와야겠는데요? 여기서 다 볼 수 있다. 우와. 아, 이쁘다. 밤 되면 더 예쁘겠다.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귀엽냐고. 여러분, 전 이제 이중지의 예시 갑니다. 벌써 어두워졌어요. 가서 맛있는 거 먹어보겠습니다. 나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오지?
버스 반대로 가는 거 타가지고 다시 탔어요. 이중제 예실 왔습니다. 이쪽 골목은 옷가게가 많은 골목인 것 같고 그 먹거리가 또 많은 골목이 따로 있대요. 이쪽이 먹자 골목인가? 여기 수박 주스 마실까 합니다. 一杯西瓜 그리고 수박 주스 샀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아, 여기도 천사 지파이가 있네요. 천사 지파이, 빠량 지파이, 이 집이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대왕 지파이. 보니까 지파이를 여기 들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소스를 묻혀서 또 불에다가 이렇게 또 구워서 이렇게 하네요. 와, 맛있겠다. 여기 바로 지파이입니다.
おいしい。
미쳤다. 와, 소스 진짜 맛있는데요? 소스가 약간 짭조름, 약간 매콤하면서도 짭조름하거든요? 진짜 한국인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는데 배불러. 혼자서는 무리야. 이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못 먹었어. 오, 좋아. 오! 어? 아, 못 다 말았어. 아니, 분명히 뽑았는데 이게 앞으로 와야 되는데 뒤로 가는 거예요. 아, 씨, 다 말았네. 이거 용꼬리로 이렇게 못 나가게 막아놨어. 이번에는 얘를 한번 뽑아볼 겁니다. 한 방에 가보자. 우와! 어? 아, 들었는데. 아니, 여기 끝에 나무 막대기가 있잖아요. 여기가 되게 좁거든요? 그래서 이 기계가 요거를 찝어봤자 여기 이 밑으로 못 내려가요. 이 나무 꼬챙이에 걸려가지고. 조금 걸어오니까 무슨 이런 데도 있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의자가 작아. 의자가 안 들어가.
예쁜데? 이쁘고 저한테 잘 맞아요.
Come on.
남색. 왜 이렇게 예뻐? 제가 남색이 잘 어울리는군요. 와, 여기는 부산대학교 골목 같아요. 이 여자분 너무 잘하셔. 우와. 미쳤다. 아, 이분 결국 저 인형 받았어. 대박.
Congratulations!
우와. 이렇게 뭔가 길쭉하게 나오는데? 뭐지? 아니, 전 망고가 먹고 싶은데 망고가 없네요? 9월달이라서 망고 철이 지났나요? 你好，这个甜吗？
这个甜啊，这是哈密瓜。
啊，哈密瓜这个一个。
一个。
메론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달다. 맛있어. 여러분, 진짜 랑메론은 꼭 먹어야 돼요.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 소금 철수했나봐요. 빵이 하나도 없어. 现在不可能点了吗？没有。다 팔렸대요. 아, 아쉽다. 희한하게 하신다. 여러분, 버스 타러 왔어요. 아, 허리 아파 죽겠어요. 아, 허리 아파. 너무 많이 걸었더니 여기 까졌어요.
I don't know if you're thinking what I'm thinking, we should go. Hey, somewhere we can take it slow, somewhere we can turn the lights down low. Hey.